Muy buenos días. 네, 안녕하세요. NammiStar입니다. 자, 오늘 가져온 뉴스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OPEC gearing up for deeper oil cuts, Russia yet to agree. 이 말은 OPEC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제 석유 생산국들의 이제 연합을 말하고 있는데요. 거기에서 지금 오일 축출해내는 그 rate를 내린다고 지금 뉴스가 나왔습니다. 이 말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OPEC is gearing up deeper production cuts later this week, but still needs to agree with allies such as Russia over detail of the deal to support oil prices and head off a looming oil glut next year. 이 말은 이제 그 가격이 하락하는 것을 방지하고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제 중국과 미국의 무역 전쟁으로 인해서 이제 전 세계의 이제 그 경제 성장률이 약간 둔화되는 것도 있고, 미국에서 역시 이제 철강 쪽에 사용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전 세계적으로 경제가 침체되고 있거나 멈추는 상황에서 더 이상 오일이 너무 많이 축출되면은 그 가격이 하락되기 때문에 여기 뭐 보시는 바와 같이 OPEC actions have supported oil price at around 50 to 75 per barrel over the past year. Brent crude future LCO C1 were up by around 2% near 62 per barrel on Wednesday. 대체로 이제 OPEC에서 보는 것은 50달러에서 57달러, 75달러 그 간격을 유지하는 것을 지금 원하는데, 지금 현재 이제 가격은 약 62달러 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만약에 경제 침체가 더 되면은 가격은 훨씬 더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방지하고자 지금 그 OPEC 연합 국가들, OPEC 플러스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체로 여기에 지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베네수엘라, 여기 에콰도르 나와 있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아프리카, 그리고 중동 지방에 있는 거 플러스는 이제 러시아가 포함됩니다. 그러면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방지하고자 지금 연합에서 오일 축출을 내릴 것입니다. 내리는데 이제 문제는 그 석유 전 세계 석유 축출 넘버 원인 아람코라는 회사가 있죠. 이란에서 드론을 사용해서 테러를 했다고 하는 그러한 테러와 연관되었던 회사이기도 한데, 거기에서 지금 IPO를 원래는 국제 IPO를 진행하려고 그러다가 지금 그의 무산 결렬돼서 다시 국가 내 사우디아라비트 내에 있는 IPO를 진행을 했지만 그렇게 호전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가격이 내려가게 되면 그런 나라는 전부 다 이제 석유에서 나오는 돈으로 복지를 하고 운영을 하는데 돈이 딸릴 수 있으니까 여기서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각 나라에서도 이제 석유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국제 석유가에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데, 특히 한국 같은 곳에서는 석유를 해서 휘발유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가공시설이 많이 있고 거기서 나오는 새 재료를 사용해서 이제 옷과 천, 원단을 생산하는 것도 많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원가가 그렇게 뛰지 않기를 바라면서 한번 약간 더 조심히 국제 유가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유심히 바라볼 필요성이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소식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